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 우리를 사랑하사 구원하신 그 사랑 뜨거워라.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 우리를 사랑하사 구원하신 그 사랑 뜨거워라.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안녕하세요. 언덕위의 교회 친구들 강유하나 전도사입니다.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네, 전도사님도 건강하고 튼튼하게 잘 지냈어요. 자, 오늘 아 뜨거워 새로운 찬양도 했는데요. 우리 친구들 마음이 뜨거워지고 있나요? 좋아요. 우리가 오늘 주시는 하나님 말씀 무엇인지 함께 들을 텐데요. 두 눈 반짝, 귀는 쫑긋! 준비됐나요? 네, 오늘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요. 하나님께서 여리고 성에 들어가게 하셨어요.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하나님께서 여리고 성에 들어가게 하셨어요. 네, 오늘 주시는 성경 말씀 읽어볼게요. 손바닥 성경책. 일곱 번째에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외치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 성을 주셨느니라. 여호수아 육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잘 읽었어요. 오늘 우리 친구들 지난주에 우리 요단강을 건넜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디로 갈까요?
네, 여기는 여리고성입니다. 여리고성 사람들이 떨고 있네요. 무슨 일일까요? 그 얘기 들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넜지 뭐예요. 아니 어떡해요? 그 험한 강을? 배를 타고 건넜나요? 아니요. 아니 글쎄 강이 쩍 하고 갈라지더니만 걸어서 온 거예요. 하, 저도 봤어요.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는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인가 봐요. 사람들은 떨고 있어요. 여리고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쫓아올까 봐 겁에 질려 하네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 앞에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리고성은요, 굉장히 크고 튼튼한 성이에요. 아주 높은 곳이고요. 여기는요, 교통도 좋고 어, 이 성에서는 어디든지 쉽게 갈 수 있어서 아주 중요한 위치에 있는 성이에요. 하나님께서는요, 이 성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기로 약속하셨어요. 그런데 어? 이스라엘 백성들도 당황해하네요. 여호수아, 여기 이렇게 튼튼하고 높은 성을 우리가 어떻게 공격하죠? 어떻게 쓰러뜨리죠? 우리는 무기도 없어요. 숫자도 적어요. 아, 힘이 없어요. 연약해요. 사람들이 두려워해요. 그런데 여호수아는요, 두려워하지 않아요. 왜일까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이죠. 내가 이 여리고성을 너희에게 주겠다. 그 말을 믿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냥 준다고 하지 않으셨어요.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순종하기를 원하셨죠. 어떤 순종일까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루에 한 바퀴씩 여리고성을 돌아라 라고 하셨어요. 그런데 그냥 도는 것이 아니라 침묵하면서 돌으라고 하셨어요. 어? 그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침묵하면서 돌으라고요? 네. 앞에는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서 그리고 조용히 조용히 여리고성을 돌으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일곱 번째 날에는 이 성을 한 바퀴가 아닌 일곱 바퀴를 돌아라. 그리고 마지막에 제사장들이 나팔을 크게 불 때 이 성벽이 무너져 내릴 것이다 라고 하셨어요. 여러분, 소리를 으아 지르면, 응? 튼튼한 건물이 무너지나요? 어, 전도사님도 그런 건 본 적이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에 여리고성을, 그 크고 튼튼한 성을 무너지게 한다, 너희들에게 주겠다 라고 약속하셨어요. 우리 친구들이라면 어떻게 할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건가요? 쉿, 조용히 하고 하루에 한 바퀴씩, 마지막 날에는 일곱 바퀴를 걸어볼 건가요? 좋아요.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같이 한번 걸어봅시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걷기 시작했어요. 조용히 하루에 한 바퀴씩, 한 바퀴씩, 한 바퀴씩 돌기 시작했어요. 여리고 사람들은요, 신기했어요. 아니, 저 사람들이 뭐 하고 있지? 왜 우리 성을 돌고 있는 거야? 어, 이상해. 무서워. 그냥 지켜만 봤어요. 드디어 약속의 날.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랫동안 순종하고요, 마지막 날 하나님과 약속한 대로 일곱 바퀴를 돌기 시작합니다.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네 바퀴, 다섯 바퀴, 여섯 바퀴, 일곱 바퀴. 여호수아가 이제 말해요. 제사장님들, 이제 나팔을 크게 불어주세요. 뿌! 뿌! 자, 이스라엘 백성들 여러분, 함께 소리 지릅시다. 와! 와! 그랬더니요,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그 튼튼하고 높은 여리고성이 후두두두두두두 무너져 버린 거예요. 와, 하나님의 약속대로 정말 무너져 버렸네요. 여러분, 하나님 약속 지키셨나요? 맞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니까 정말로 그 성이 무너졌어요. 어, 정말로 무너질까? 하, 나 이거 못하겠어. 이런 말 하지 않고요, 인내하면서 순종했어요. 여리고성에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너무나도 행복했어요. 하나님께서 정말 약속대로 이 성을 주셨다. 이 모든 일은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라고 감사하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정말로 놀라운 사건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어요. 하나님 말씀대로 듣고 행동하고 순종하니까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요. 전도사님이 지난주에도 말했죠? 하나님은 어떤 분? 우리를 사랑하시고 복주기를 기다리시는 분이에요. 우리에게 얘들아, 내가 너에게 복을 줄게. 너희에게 너희를 특별한 사랑을 줄게. 라면서 기다리시는 분이에요. 그렇다면 이 하나님과 우리에게 주시는 그 약속 기다리면서 순종할 수 있나요? 우리가 순종할 수 있는 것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돌아보면은 참 많은 것들이 있어요. 우리가 순종하려면 먼저 하나님 말씀 들어야겠죠? 보아야겠죠? 네, 성경책 말씀 잘 읽고 하나님께서 너희 부모님 말씀의 이야기를 잘 들으라 라고 하신 것처럼 부모님 말씀도 잘 듣고요. 맞아요. 이웃도 사랑해주고요. 또 어떤 거 할 거예요? 그래요. 모든 일에 감사하는 것도 순종이에요. 우리 친구는 전도사님과 함께 이번 시간, 이번 한 주 동안 순종하는 시간, 그리고 인내하는 시간도 가져봤으면 좋겠어요. 지금 당장은 내 눈에 띠용 하고 보이는 좋은 일, 또 복이라고 생각할 만한 것들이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어요. 때로는 어쩔 땐 힘들 때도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순종은 내가 인내하면서 기다릴 줄 아는 것도 필요하답니다. 우리 친구들 이번 한 주 동안 순종, 인내 연습을 할 텐데요. 우리 친구들이 아, 나는 오늘 하루 어떤 것을 인내할까? 어떤 것을 순종할까? 잘 기억하고 있다가 내가 순종하지 못할 때 또는 인내하지 못할 때, 아, 나 지금 순종해야지, 인내해야지 라고 깨닫는 그런 귀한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까요? 기도선 아멘. 기도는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여리고성을 주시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하시고 많은 것들을 보여주시고 또 인내하라고 말씀하여 주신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순종하였을 때, 인내하였을, 인내하였을 때 여리고성을 선물로 주셨어요. 하나님, 우리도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해주세요. 그 순종 가운데 기다리는 시간도 잘 견딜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우리가 한 주간 동안 순종하고 인내하는 그런 연습도 할 텐데요. 모든 순간에서 아, 하나님 말씀에 따라야지, 아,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다려야지 할 수 있는 우리 언덕위의 교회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이번 한 주간도 우리 친구들의 마음과 그리고 신앙과 기도 쑥쑥쑥 지켜주시고 건강하게 자라게 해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잘했어요, 친구들. 전도사님이 이번 주 준비한 것이 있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 준비한 게 있죠. 우리 말씀 가지고 묵상도 하기도 하고요. 짜잔! 전도사님 준비한 나팔을 색칠을 예쁘게 하고요. 그리고 접어서 글루로 딱 붙이면 이런 나팔이 될 거예요. 이 나팔과 함께 짜다단! 여리고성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리고성도요, 잘 잘라서 붙여주세요. 그럼 동그란 여리고성이 완성이 되는데요. 이 여리고성을 여기 보드판 가운데다가 올려주시고요. 우리가 한 같이 한번 여리고성을 돌아볼 거예요. 자, 여기 같이 시작점에서부터 시작하여서 주사위를 던져서 한 바퀴 멋지게 가족들과 함께 돌아보는 거예요. 할 수 있겠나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 잘할 수 있을 거라고 믿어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하나님 말씀과 함께하는 멋진 언덕 위의 교회 친구들이 되길 바랄게요. 안녕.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 우리를 사랑하사 구원하신 그 사랑 뜨거워라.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 우리를 사랑하사 구원하신 그 사랑 뜨거워라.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